사랑하는 낙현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2023년 우리 낙현의 비전, 이웃과 다음 세대와의 동행을 위해서 늘 기도해 주시기 바라며 감사의 달 5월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낙현의 공동체 위에 충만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낙현 소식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스승의 주일과 장애우 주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성도분들의 마음을 담아서 오늘 우수 교사분들로 선정된 최하은, 이양숙, 박찬영, 이동초 선생님께 표창을 드렸습니다. 우리 낙현교회에서 말씀을 통해 성장하는 귀한 자녀들과 함께 늘 수고하시는 교사들의 노고와 노력에 감사와 격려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남은 우리 교회 일정 소개해드립니다. 5월 22일 내일입니다. 수도권 목사 장로 부부 체육대회가 남양주에서 개최됩니다. 25일 목요일은 군산으로 어르신분들과 함께 효도관광을 다녀오겠습니다. 오전 7시 30분에 출발하십니다. 28일 다음 주일은 성례식을 개최합니다. 네, 2023년도 전도 프로그램과 각 기관 교회사랑 프로젝트를 위해서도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제2, 제3 남전도회와 제2, 제4 여전도회 분들께서 오후 1시에 1층 로비에 모이셔서 기도드린 다음에 전도활동을 시작하시겠습니다. 다음 주일은 제1 여전도회와 제3 여전도회 분들께서 함께 하십니다. 매주 수요일은 수요 전도의 날 활동을 하십니다. 여러분의 많은 동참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새벽 기도회와 수요 기도회를 통해서 일상에서 승리할 힘을 얻으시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매일 밤 10시는 우리 성도분들이 각자 계신 자리에서 우리 교회와 나라를 위해서 잠시 기도드리는 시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 내에 입원 치료 중이신 분들의 건강 완쾌와 연로하신 성도분들의 강건한 삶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모든 분쟁 지역의 평화가 찾아오기를, 그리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위해서 활동하시는 선교사님들의 사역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릴레이 성경 필사 많은 성도분들이 하시면서 말씀으로 더욱 크게 은혜 받는 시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성경 필사 책상 위에는 기도 제목이 적혀 있는데요. 필사 후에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드리는 시간도 꼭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오후 예배는 제1여전도회 헌신 예배로 드리겠습니다. 여전도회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모임 소식입니다. 오늘 오후 예배 후에 목장 모임이 있겠습니다. 모임 후 작은 목자분들은 필경대 위에 보고서를 작성하셔서 담당 교역자분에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1 남전도회 월례회가 오전 예배 후에 남전도회실에서 있겠습니다. 오늘 제2 남전도회와 제3 여전도회 그리고 권사회 월례회가 있겠습니다. 오늘 오후 1시 청년대학부 모임이 유초등부실에서 있겠습니다. 모임을 위해서 유초등부실을 미리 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점심은 말레이시아 마을 목장분들이 섬겨주십니다. 네, 행복한 한 주, 승리하는 한 주 되시길 소망합니다. 낙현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